서른 번째입니다. 자, 연락해, 전화해 라는 표현이에요. 뭐 카카오톡도 있고 전화도 있는데 보통 llamar란 동사가 있어요. llamar라는 것은 원래는 영어의 to call, 부르다라는 뜻과 전화하다는 뜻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llámame라는 것은 명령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에게 연락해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llámame, llámame 하게 되면 나에게 연락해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전화해, 연락해 라는 뜻인데 당연히 전화로도 할 수 있고 카카오톡으로도 하는데 조심해야 할 거는 카카오톡은 굉장히 한국적인 거잖아요. 보통 스페인은 걸어다니다 보면 사람들이 이렇게 막 입으로 막 얘기하는 게 있어요. 막 뭐라고 한 다음에 다시 듣고 말하고 듣고. 그럼 전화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왓츠앱이라는, 왓츠앱이라는 약간 녹음을 해서 보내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아, 그런 메신저가 있어요. 그럼 왓츠앱이라는 것을 굉장히 일반적으로 많이 쓰고 있고요. 우리처럼 이렇게 손가락으로 누르기보다는 녹음해서 보내는 거를 주로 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llamar란 동사는 전화하다, 부르다라는 뜻이었는데 변화형은요, ar기 때문에 llamo, llamas, llama. 복수일 때는요, llamamos, llamáis, llaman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러면 선생님 삼 인칭이니까 그 또는 그녀입니까? 그렇지 않고요. 조심하실 게 있습니다. 스페인어는요, 삼 인칭 단수처럼 이렇게 잘라서 llama, 예를 들어서 habla, come처럼 이렇게 삼 인칭 단수를 명령처럼 쓸 수 있어서 tú에게 사용할 수 있는 명령법이라는 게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나에게 뭐뭐에 llámame, 너 그거 먹어, como, 말해, habla 라는 식으로 줄여서 에스가 떨어진 형태의 형태다 보니까 마치 그쵸, 삼 인칭처럼 보이는 것 뿐입니다. 이렇게 S가 떨어져 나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명령 어조에서는 S가 떨어진다. 그래서 llámame, 나에게 전화해줘. Llámame, 나에게 전화해줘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전화나 연락하다라는 뜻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Llámame. 강세 찍어야 돼요. Llámame. 여기까지 하겠습니다.